블로그 수익화를 위한 광고 전략. 블로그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광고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지만 광고 수익을 어떻게 올릴지 막막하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블로그 수익화에 필수적인 광고 전략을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1. 광고 네트워크 선택. 구글 애드센스와 제휴 광고. 두 가지 모두 장단점이 있으니 자신의 블로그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구글 애드센스는 자동화된 광고 네트워크로 클릭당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트래픽만 있으면 쉽게 광고를 붙일 수 있으며 광고 종류가 다양합니다. 단점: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상당한 트래픽이 필요합니다. 제휴 마케팅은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개하고 해당 링크를 통해 구매가 이루어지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익 모델은 클릭당, 구매당, 리드당 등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제휴 광고의 장점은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2. 구글 애드센스 설정 광고 최적화 방법. 구글 애드센스를 사용하고 있다면 효과적인 광고 배치와 타겟팅이 중요합니다. 광고 배치는 상단, 중간, 하단에 적절히 광고를 배치하여 사용자 경험을 해치지 않도록 합니다. 콘텐츠와 관련된 광고가 표시되도록 설정하여 클릭률을 높입니다. 타겟팅은 구글 애드센스는 사용자의 관심사에 맞는 광고를 자동으로 보여주는데, 이를 잘 활용하려면 글의 주제와 관련된 광고가 나오도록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제휴 광고 전략. 관련 제품 소개 및 링크 삽입. 제휴 마케팅의 핵심은 관련성과 신뢰성입니다. 자신의 블로그 글과 어울리는 제품을 소개할 때 독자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휴 광고 활용법은 블로그 글의 내용과 관련된 제품 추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제품을 소개하면 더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천 글을 작성하고 그 글에 제휴 링크 삽입. 4. 블로그 사이드바 광고 추가 수익 창출. 블로그의 사이드바는 광고를 게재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여기에는 배너 광고나 제휴 광고 배너를 배치하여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이드바 광고 최적화. 사이드바에 큰 배너나 클릭 유도 버튼을 배치하여 방문자가 광고를 클릭하도록 유도. 제휴 마케팅과 관련된 배너를 삽입하여 수익 창출 기회를 늘림. 5. 팝업 광고 및 뉴스레터. 블로그 수익을 위한 두 번째 광고 방식. 팝업 광고와 뉴스레터는 방문자가 블로그를 떠나기 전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팝업 광고 활용법. 팝업 창에 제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여 클릭 유도. 너무 자주 표시되지 않도록 팝업 창 빈도 조절. 뉴스레터 활용법. 구독자들에게 뉴스레터를 보내며 블로그와 관련된 광고 및 제휴 제품을 추천. 6. 광고 수익 최적화 분석 도구 활용. 광고 전략을 최적화하려면 수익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글 애널리틱스나 구글 애드센스의 리포트 기능을 활용하여 어떤 광고가 가장 효과적인지 파악해보세요. 분석 도구 활용. 광고 배치와 타겟팅 효과를 주기적으로 분석.
가장 수익이 높은 광고와 제휴 링크를 최적화하여 수익을 극대화. 블로그 광고 전략 정리. 구글 애드센스와 제휴 광고를 함께 활용하여 수익화. 광고 배치와 타겟팅 최적화. 제휴 제품 소개 시 신뢰성 있는 제품을 선택하여 독자와의 관계 강화. 사이드바 팝업 광고를 통한 추가 수익 창출. 수익 분석 도구를 통해 광고 전략 최적화. 블로그로 수익을 얻는 건 단기적으로는 어렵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내일은 블로그에서 독자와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댓글, 이메일, 소셜미디어 등을 활용한 독자와의 연결법을 다룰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세요.